병아리 신입생이었던 내가 경력직 회사원이 되고, 이론밖에 몰랐던 내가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가 되고, 뚜렷한 진로를 찾지 못했던 내가 특별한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 캠퍼스의 열정이 능력이 되는 대학. 전남대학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소개합니다. 산업과 자연이 어우러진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는 지역과 연계된 밀착 교육으로 미래에 대응할 인재를 길러내는 곳입니다. 이 가운데 전남대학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4차 산업시대를 이끌 융합 인재를 양성함으로써 학생에게는 필요한 일자리를, 기업에게는 맞춤형 인재를 연결하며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특히 2025년부터는 지역형 인재 양성을 위해 전라남도 라이즈센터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서는 1학년 동안 실무에 필요한 전공 교육을 받고 2, 3학년에는 학업과 직장 생활을 병행합니다. 졸업과 동시에 학위와 경력 2년을 얻는 만큼 유리한 입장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확정돼 3년 만에 졸업이 가능하고 2학년이 되면 근로자 신분으로 소득과 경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라남도 등 지자체의 다양한 장학 혜택으로 등록금 부담도 없습니다. 참여 기업은 현장 실무 능력을 갖춘 맞춤형 우수 인재를 조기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신입 교육을 위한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빠른 학위 취득과 저렴한 등록금, 실무 중심의 수업 등 일반 학과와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서 운영하는 학과는 기계 및 플랜트 설계와 ICT 융합 분야의 전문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스마트 응용 설계 공학과, ICT 기반의 4차 산업 전문가 양성을 위한 스마트 ICT 융합 공학과, 전기 및 시스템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스마트 전기제어 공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와 IT 기술을 겸비한 인재 양성을 위한 디지털 융합정보학과와 외국인 유학생의 원활한 취업을 뒷받침하는 스마트 기계 융합공학과를 신설하는 등 미래를 선도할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고졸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면접을 통해 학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창의융합교육센터에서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곳에서 학생들은 장비 활용 및 실무 능력을 높이며 자신의 꿈을 현실로 이뤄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사회의 첫걸음. 그 힘찬 걸음에 전남대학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가 함께하겠습니다.